충청북도 제천시 접근성 좋은 시골집 매매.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충청북도 제천시에 위치한 접근성 좋은 미등기 시골집입니다. 충북 제천시 송학면 도화리 소재 계획관리지역 대지 507제곱미터 연면적 115.4제곱미터 벽돌구조 2014년도 지붕 빼고 일부 리모델링함. 내부 방 2개, 화장실 1개, 주방, 넓은 거실, 황토찜질방 별채 있음, 창고로 사용하는 공간도 있음. 텃밭, 주차공간 2대, 기름 보일러, 상수도, 태양광. 미등기 주택이긴 하나 그냥 시골이 좋아 살기 위한 주택으로는 최상입니다. 100m 거리의 버스 정류장, 제천시내 5km 이내, 서울 경기에서 2시간 정도 거리. 주택의 매매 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충청북도 제천시에 위치한 접근성 좋은 시골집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골집 매매 플랫폼 http://집파고.com.